2024 우루과이 IYF 월드캠프 강사로 2월 1일부터 4일까지 우루과이 몬테비데오를 방문한 박옥수 목사. 3일 저녁 폐막식을 끝으로 캠프가 막을 내렸고 주일인 4일에는 몬테비데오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첫 성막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린 후 우루과이 교회의 새 예배당 부지에서 열린 기공식에 함께했습니다. 박옥수 목사를 초청한 그리스도인의 첫 성막교회는 4명의 목회자와 2천여 명의 성도가 있는 우루과이의 대형교회입니다. 담임 후안 수레이로 목사는 그간 기쁜 소식 몬테비데오 교회와 교류하며 기쁜 소식 선교회가 전하는 성경 그대로의 복음에 마음을 열었고 이번 박옥수 목사의 우루과이 방문 소식을 듣고 주일 예배에 강사로 초청했습니다. 일찍부터 교회에 모여든 성도들, 성막교회 찬양단의 찬양에 이어 그라시아스 합창단이 여러 곡의 찬양으로 성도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박옥수 목사는 담임 후안 수레이로 목사의 소개로 단에 오른 후 사도행전 3장을 주제로 믿음의 삶에 대해 설교했습니다. 많은 것이 부족했던 베드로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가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역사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설명하고 내가 아닌 내 안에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El coro Gracia es una maravilla. Que Dios lo esté bendiciendo, que sigan así hacia arriba, porque Dios lo está bendiciendo. Impecable, impecable. Precioso, me encantó. Entendí todo lo que estaba diciendo. Me encantó.
Y creo que el pastor Park nos compartió ese testimonio de fe, de experiencia en Jesucristo, un testimonio real de lo que puede hacer el Espíritu Santo en medio de las almas. Y creo que se notó a través de su hablar, bueno, lo que Dios quiso hablarnos a todos nosotros, ¿no? Yo creo que hoy fue un culto a Dios, en honra a Él, a su nombre.
오후 1시에는 기쁜 소식 몬테비데오 교회가 얻은 새 예배당 부지에서 우루과이 성도 40여 명과 인근 국가 성도들이 함께한 가운데 기공식 예배를 드렸습니다. 부지는 중앙 대로변에 위치한 약 920평 정도의 땅으로 작년 12월 말 부지를 얻게 됐습니다. 기공식 예배는 찬송과 박옥수 목사의 메시지, 시삽식, 커팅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박옥수 목사는 대구에서 처음 선교학교를 시작했던 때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우루과이에도 예배당을 건립할 수 있는 때가 찾아왔다며 이 예배당을 통해 더 많은 성도가 모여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었으면 한다고 소망이 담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어진 시삽식과 커팅식에는 성도들도 함께 참여했으며 예배는 기념 촬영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남아메리카 동남쪽을 밝힐 새로운 복음의 빛, 우루과이에서의 첫 번째 월드캠프와 이번 기공식 예배를 기점으로 우루과이의 변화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 가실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GoodNewsTV 신동희입니다.
Muchas gracias.